안녕하세요, Love J입니다. 이번 영상은 bullion stitch, 지난번 영상에 소개해드린 bullion stitch 응용 두 번째 영상으로 장미꽃을 수놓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bullion-rose stitch를 보여드릴 거예요. 어렵지 않으니 잘 따라해 보세요. 또한 지난번에 알려드렸던 불리온 데이지 스티치나 불리온 노트 스티치가 궁금하시면 제 영상 한번 찾아가 보세요. 자, 그럼 bullion-rose stitch 시작합니다. bullion stitch로 장미를 표현하실 때 이렇게 단색으로 장미를 표현하셔도 괜찮지만 지금 요 보이시는 것처럼 안쪽을 연한 색으로 해서 바깥쪽을 점점점 진한 색으로 쌓아준다든지, 지금 여기처럼 안을 진한 색으로 해서 밖을 점점점 연한 색으로 쌓아준다든지 이렇게 칼라 변형을 하는 게 훨씬 볼륨감 있고 예쁜 장미를 완성할 수 있으세요. bullion-rose stitch를 시작해 볼 건데요. bullion rose를 하는 방법은 가운데부터 bullion을 겹겹이 꽃잎을 쌓아서 장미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운데 시작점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불, 지난번 알려, 지난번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bullion knot stitch를 가운데다가 동그랗게 해놓고 얘를 돌려서 수를 놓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bullion stitch를 이렇게 십일자로 커피콩처럼 놓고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bullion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놓으면서 그대로 감아 돌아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영상에서 일일이 좀 설명드리기가 좀 그런데, 저는 오늘 bullion stitch를 감아 돌아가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을 할 거예요. 앞에 두 가지는 여러 가지 자수책에 많이 소개가 돼 있어요. 커피콩처럼 놓는 거나 bullion knot나. 근데 이거 감아 돌리는 건 책에 많이 없길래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중심 가운데를 기점으로 약간 빗나간 부분에 실을 빼서 조금 더 밑으로 실을 넣으세요. 그래야 이게 가운데에 오거든요. 가운데서 시작하면 밑으로 쳐져요. 그래서 한 이 땀보다는 한 바퀴 정도는 좀 더 감긴 느낌 정도가 얘가 좀 볼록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운데를 먼저 놓으시고, 제가 도안은 작게 그려놓고 여러분 잘 보이라고 또 욕심에 실홀수는 또 많이 잡았네요. 이 불리온, 첫 번째 불리온 땀이 작아서 좀 통통해 보이는데, 불리온을 한 길이의 반, 반, 그 땀의 반 정도 위치 옆에다가 반 실을 빼시는 거예요. 반. 땀의 이 불리온 하나 길이의 반, 그리고 이 건너편에 십자 모양으로 가세요. 십자 모양으로 이 건너편에서 바늘을 넣어서 아까 실이 나온 그 바로 옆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세요. 약간 처음 거와 십자 모양이 될 거예요. 빼시고서 바늘 받치고 바늘을 이렇게 받치시고요. 아이고, 바늘을 이렇게 안 받쳐주냐? 바늘을 받치시고 실을 감으세요. 감으실 때 요게 이렇게 곡선으로 감겨야 되기 때문에 일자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길게 감으세요. 지금 저는 한 여덟 바퀴 정도 감았어요. 이게 어떤 책에서 보니까 그냥 돌리는 대로 바퀴수를 넓게 늘려가도 되지만 이렇게 굴려서 위치 잡으면서 수트를 그래서 고정형보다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하는 게 조금 저는 불리온은 더 편한 것 같아요. 수트를 이렇게 막 수 놓는 방향대로 돌려가면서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일자로 하나 놔주고 얘가 한 바퀴가 이렇게 돌아왔죠? 돌아온 그 옆으로 한, 아직은 땀이 작으니까 거의 한 반 정도 겹친다는 느낌이 나실 건데 한 삼분의 일 정도 겹치시고 삼분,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사이? 어렵네요. 그래서 다시 또 이 반대편 땀에서 들어가서 그 실 옆으로 나온 다음에 얘를 여덟 바퀴, 똑같이 아까랑 똑같이 여덟 바퀴예요. 돌려서 빼주세요. 바늘을 이때 실을 놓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하고 다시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걔를 감싸듯이, 그리고 아까 바늘 나온 위치로 다시 바늘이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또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사이 정도 많이 겹치면 많이 겹칠수록 이제 꽃들이 좀 꽃잎이 바글바글바글하게 나오는 거고, 좀 적게 겹치면 좀 꽃잎이 듬성듬성한 느낌으로 나오는 건데, 이제 문제는 여러분들 너무 조금 겹치면 각자 꽃잎이 겹치지 않고 따로따로 다니니까 그건 조심하세요. 한 이 분, 삼분의 일 이상은 겹치시는 게 좋아요. 먼저 땀을 먼저 꽃잎에 삼분의 일 정도는 겹쳐서 이렇게 삼분의 일 겹쳤으니까 나머지 길이는 한 삼분의 이 정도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실을 이렇게 꽃잎 방향으로 돌려서 당기면서 다시 또 돌려주시고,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음. 이렇게 하면 중심이 있고 반 바퀴 돌린 다음에 반에 삼분의 일 겹쳐서 돌렸죠? 삼분의 일 겹쳐서 돌렸죠? 다시 또 여기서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사이 겹치셔서 돌리시고, 그 꽃잎, 그러니까 여기는 어디를 꽂아야 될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내 꽃잎 하나 이 길이 있죠? 이 길이만큼 여기서부터 그 길이가 온다 생각하세요. 아유, 제가 카메라를 잘못 건드려서 꺼졌어요. 이어서 할게요. 다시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정도에 겹쳐서 이 땀에 이 내 꽃잎 하나의 길이 정도 가는 거라서 아까 처음에는 중심 그 첫 번째 땀에 거의 반대편 뭐 십자 모양으로 거의 가다시피 했는데 지금은 여기 원도 이제 이 반까지 건너가시면 안 되고요. 꽃잎의 길이 정도만큼만 가셔서 받치시고, 네, 여덟 바퀴. 바퀴수는 지금 계속 똑같게. 그래서 실을 당기실 때 꼭 내 꽃잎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당기셔야 돼요. 아이고, 제가 땀 넣은 길이보다 바퀴수가 지금 부족했네요. 그래서 다시 들어가시고 다시 또 겹치셔서 계속 요 동작의 반복이에요. 이 작업에. 지금 꽃잎이 바깥쪽이라 좀 커져서 바퀴수를 조금 더 돌릴게요.
이렇게 돌리세요. 돌려주세요. 살짝 이렇게 힘 조절이 잘못됐을 때는 이렇게 바늘로 살짝살짝 만져주세요. 하고 들어온 곳으로 다시, 다시 또 겹쳐서 바늘땀 옆으로 나가시고 옆으로 나가셔서 음, 아까는 여덟 바퀴 돌렸는데 지금은 한 열 바퀴 정도로 좀 늘렸어요. 실을 너무 빡빡하게 감아버리면 지금처럼 안 나오는 상황이 조금 발생을 하니까 실을 너무 빡빡하게 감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받치시고 이렇게 실을 중간에 이제 톤을 바꿔가면서 놓으시면은 더 예쁜데 지금 저는 그냥 한 가지 실로, 근데 지금 약간 톤이 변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느낌 좀 보여드리려고 베리에이션사라고 약간 그라데이션 되는 실이 있어요. 실이 변하는 그 실을 조금 사용했어요. 꽃잎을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감아 오셨죠? 중심 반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돌리면서 쭉 돌리다 보면 이렇게 꽃잎이 거의 이제 꽃이 장미꽃이 됐잖아요. 마지막 꽃잎을 놓고 싶을 때 그냥 이렇게 밖에서 끝내도 예쁘지만 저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감아 들어간 얘 있죠? 얘? 얘 안쪽에서 땀을 이렇게 잡으세요. 잡으셔가지고, 아이고 실이 간당간당하네요. 지금 실이 간당간당한데 불리온을 할 때 실이 은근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조심조심 감을게요.
그래서 실이 꽃잎 하나만 놓으면 되는데 실이 부족할 때가 약간 아 정말 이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약간 이게 느림의 미학 같은 아트라서 다른 분들은 괜찮은지 모르겠는데 저는 뭔가 아, 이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럴 때가 조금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 그 꽃잎 있죠? 첫 번째 이렇게 해서 그 꽃잎의 바깥쪽이 아니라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세요. 이렇게 들어가서 마무리를 하면 보시면 꽃잎이 감아 들어가면서 이렇게 얘랑 감아 들어가서 조금 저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냥 밖에서 뚝 끝내지 않고 지금 실이 중심의 진한 색에서 이렇게 나와줘도 예쁘고 연한 색에서 나와줘도 예쁜데 지금 오늘은 제가 실 바꾸기 조금 번거로울 것 같아서 베리에이션사라는 약간 색이 혼합되어 있는 실들이 있어요. 디엠씨 걸로 사용했는데 혼합사를 이용, 복합사를 이용을 해서 색이 조금 이렇게 얼룩얼룩얼룩 나온 거예요. 다시 한번 정합해서 설명드리면 가운데에 중심을 하나 놓으시고 걔를 감싸서 반을 놓은 다음에 걔 반 겹쳐서 하나 놓고 또 반 겹쳐서 반 겹쳐서 반 겹쳐서 이렇게 감아 도는 거예요. 톱니바퀴 돌듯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꽃 모양이 나왔다 싶으면 멈추시면 되세요. 어, 지금은 제가 도안을 너무 조그맣게 그려가지고 도안보다 한 바퀴를 좀 더 돌렸어요. 요게 bullion rose stitch랍니다. 활용도 많은 bullion-rose stitch 잘 따라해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bullion rosebud도 한번 해볼 거니까요. 어, 좋아요, 구독하기 하시고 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